자, 능률김 팔 과 풀이할게요. 여기서는 지칭 조심하세요. 나중에 앵무새랑 새가 엄청나게 나오거든. 그리고 직접 화법에서 간접 화법으로 바꿀 때 그 시제 조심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그 부분 별표해놓고 나중에 볼게요. 그냥 무조건 현재를 써야 되는 경우가 하나 나와. 지금 바로 아까 여기 십 번 문장에 있는 거야. 요거요. 요거요. 요거 별표. 다른 건 그냥 너희가 알듯이 바꾸면 됩니다. 자, 옛날 옛적에 there was a crow가 살았어요. Who lived in a forest. 자, 까마귀는 매우 그의 삶에 행복했었어. 과거입니다. 조디비디 일합 항상 위치 지켜주세요. 그 스스로를 물에서 자기가 자기 모습을 본 거죠. 그래서 him 들어가면 안 돼요. 받고 he thought that 생각했습니다. No one was more beautiful than he was. 자, 여기 외우세요. 아무도 그보다 행복한, 아, 그보다 이쁜 사람은 없다. 자, 요거 세 개로 바꿀 수 있지요. 최상급 공식인데 얘 비교급이랑 no 사용해서 총 네 개의 공식으로 쓸 수 있죠. 이게 하나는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비교급 than any other로 바꾸면 he was more beautiful than any other bird 혹은 all the other birds. 그리고 no one was as beautiful as he was. 이렇게 바꿔주세요. 다 적어놔라. 네 개 다. 아, 세 개 다 적어 놓으세요. 자, 그러던 어느 날, someday는 안 됩니다. 미래의 어느 날이라서. 자, 까마귀가요. Saw a swan, 백조 한 마리를 봤어요. 아, the swan is so white. 정말 하얗네 라고 생각했어. He는 뭐야? Crow. 여기 계속 표시할게요. Then I, 나는 너무 까맣네. I've never seen such a white bird before. Such a 형명. So 형어명. So, 형, so 형어명으로 바꾸면 so white a bird 해도 되죠? 와, 저렇게 하는 새 내가 본 적이 없는데. His beauty는 누구의? Swan의 beauty는 shine. Swan을 남자로 받았네요. 빛났습니다. 엄청 환하게. Swan은 must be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 Swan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새임이 틀림이 없어. 이거 must가 뭐뭐 해야만 된다가 아니라 뭐뭐임이 틀림이 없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He went to the swan한테 가서 he, he는 crow죠. Expressed 병렬. 그의 생각을 표현했어. 음, 그런데 actually Swan said, Swan이 말하기를 I thought, 내 생각에는 That I was the happiest bird. 내가 제일 행복했다라고 생각했거든. But then I saw a parrot을 봤어. 앵무새. Now I think. Now 바뀌었습니다. 이거 과거였고 과거였고 이제는 나는 생각해. Parrot이 가장 행복한 애라고. The crow asked. 자, 잠깐만 여기 지칭하는 거 갑시다. 이 아이는 누구야? Sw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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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n이지요. The crow asked why he thought so. 이 he는 swan이죠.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물어봤어. 자, 의문사, 주어, 동사, so가 지칭하는 건 뭐야? Parrot이 가장 행복한 새다. The parrot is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 를 지칭하니까 저 그대로 써주세요. Swan이 대답했어. 앵무새는 형형색색의 다채로운 깃털을 가지고 있어. He는 parrot, 또 남자새네. More beautiful than I am. 나보다 더 이뻐. 그리고 he must be proud of. He는 누구? Parrot이죠. 자기 스스로의 모습, 외모에 자랑스러움을 느끼는 게 틀림이 없어. The crow then flew. 그래서 앵무새한테 날아가가지고 말했어. Swan이가 said 말했어. 네가 지금 가장 행복한 새라고. 왜냐하면 너는 지금 colorful feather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 현재 시제 왜 지금 얘가 제일 행복한 새라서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제를 썼습니다. 현재 사실이라서요. 자, 이 you는 누구야? Parrot이죠. Parrot이죠. 자, the parrot explained, I lived a very happy life. 나 되게 행복한 삶을 살았어. Until 내가 peacock을 볼 때까지. Peacock은 앵무새 아니고 공작새죠. My feathers are colorful. 아, 여기 화질이 좀 이상한데 그래도 봐주세요. 자, 내 깃털들은 형형색색깔이지만 peacock의 feather는 엄청 화려하고 색깔이 형형색색에다가 크고 화려해. So, he는 누구? Peacock이죠. Peacock이 is loved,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사랑을 받죠. 수동태입니다. Then 그리고 나서 crow는 visited the peacock을 찾아갔어. 동물원에 있는 there is there are 이런 식이죠. 많은 사람들이 peacock 주변에 있었어요. 그리고 they praised him for his beauty. 여기 나오는 they는 누굴까요? 이건 people이죠. 사람들이죠. Him은 누구? Peacock, peacock이죠. 공작새의 아름다움에 사람들이 칭찬을 했어. The crow thought 생각했어. Peacock이 must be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 아, 쟤가 제일 행복하겠구나 라고 생각했어. After all the people left, 모든 사람들이 떠난 후에 the crow started talking 되나요? 괜찮죠? Start 뒤에는 to도 되고 ing도 되고 peacock한테 이야기를 걸기 시작했어. Peacock가 you are So beautiful, 이쁘구나. 많은 사람들이 너를 보려고 오네. 매일매일. 자, 반면에 when people see me. 사람들이 나를 보면 이 나는 누구야? 아직 crow가 자기가 지금 대사 치는 거예요. crow가 자, 사람들이 나를 보면 사람들은 chase me away, 나를 쫓아내려고 해. 자, chase away는 이어동사예요. chase away me 되나? 안 되죠? 목적어가 대명사일 경우에는 항상 꼭 중간에. I think, 내 생각에는 네가, 이것도 현재입니다. 지금 가장 행복한 새라고 생각해. 이 I는 또 crow고 you는 peacock이죠. 자, 그래서 peacock의 말 봅시다. peacock이 뭐라 했냐면 I may be, peacock이 가장 어, 아름다운 새일 수는 있겠지만 난 행복하진 않아. 내 아름다움 때문에 나는, 자, stuck은 stuck, stuck, stuck입니다. stuck 되나? 이런 단어 없습니다. 영어에 피피가 stuck이라니까. stick, stuck, stuck. 자, 그래서 나는 peacock은 이쁘긴 하지만 새 지금 갇혀 있잖아. 동물원에. Like me, 나처럼 you, 너는 새장 안에 갇혀지지 않았잖아. I want to be like you. 나는 오히려 너처럼 되고 싶어. Because you can go anywhere. 넌 어디든 갈 수 있기 때문에. Want 뒤에는 being 되나요? 안 되죠. to 부정사만 됩니다. 자, 그래서 까마귀가 peacock이랑 이야기한 후에 누가? 누가? The crow가 started thinking 괜찮나요? 된다 했죠? 둘 다. 누가 의문사 주어 동사 가장 행복한 새인지에 대해서 생각하기 시작했대. 자, 여기 과거니까 뒤에도 과거 시제 확인. 자, 까마귀가 스스로 생각했어요. Peacock의 feather는 깃털은 매우 인상적이지만 peacock은 is stuck in a cage에 갇혀 있고 I don't have colorful feather. 나는 형형색색의 깃털은 갖고 있지 않지만 I'm free to fly anywhere. 어디에든 갈 수 있는 자유가 있죠. The crow went back to the forest에 돌아갔어. He looked at himself. 스스로 또 자기 자신을 본 거니까 him 되면 안 되죠. 스스로 물 안에 비친 모습을 봤고 그리고 saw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새를 봤어. 그게 누구야? Crow지요.